자, 쓰방 초등 구백 유닛 이십팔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단어죠.
Board.
A board, B O A R D, online board, online board. 자, blackboard가 칠판이거든요. Blackboard가 검정색 판자란 뜻이에요. 그래서 칠판. 그러면 온라인 board는 역시 판자인데 판자로 된 뭐 게시판 또는 판자, 판자 모양. 그리고 판때기에다가 게시 내용을 게시하죠. 그래서 게시판 판자가 board, board, board. 그 다음
Windy.
windy, W I N D Y, weather가 날씨죠. 자, wind는 알죠? Y가 형용사 접미사라서 어, 바람이란 뜻에서 바람이 형용사 의미로 바꿔주죠. 많이 부는, 바람이 많이 부는 windy weather, windy, windy. 그 다음
Large.
large, L A R G E, L A입니다. A, large head, 나의 큰 머리. Large가 큰이란 뜻이 있고요. 우리 피자의 large 사이즈 있죠? Large. A large number of people 하면 이때는 큰 수가 아니라 많은 수, 많은 수의 사람들 할 때 large는 큰이란 뜻도 있고 large head, large number에서 많은이란 뜻도 있네요. Large, large. 그 다음 light, L I G H T, of the moon, 달의 light죠.
Light.
Light를 켜서 뭘 밝히다? 아, 빛을 밝히다네요. 그래서 light가 빛이란 뜻도 있고요. Light, light. 그 다음
Mouth.
mouth, M O U T H죠. 어, open, 벌리다, 열다. 나의 입을 big, 크게 벌리다. 아, mouth to mouth라는 인공호흡법 있죠. 입을 맞추고 하는. 그래서 mouth가 입이란 뜻이죠. 뭐 너무 잘 아시죠? 넘어갑니다.
Model.
Model, M O D E L. 우리가 모델 할 때 그 모델입니다. Role model 하면 역할, 역할 모델인데 역할 모델. 역할 모델이라는 얘기는 역할의 모범이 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. 물론 그냥 사진 속의 모델에서 말 그대로 모델이라는 뜻도 있고요. 역할 모델은 여, 어떤 역할의 모범이 되는 것. 나는 축구 선수 중에 손흥민이 되고 싶어. 손흥민 같은 사람. 그때 손흥민이 나 역할 모델이 되는 거야. 나는 비티에스 같은 인기 가수가 되고 싶어. 그러면 비티에스가 여러분의 역할 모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model, model. 그 다음
Thousand.
thousand, T H O U S A N D, thousand children. 어떤 아이들일까요? 싸우는 전사가 몇 명이 될까? 천 명이야. 그래서 어, 천 명의 아이들이죠. 천 명, 천 명의 아이들, 천 명, 천 명의 아이들. 천이란 뜻이죠. 천, 음, 천, 천 명, 천 명의 thousand, thousand. 그 다음
Let's.
let's, let's love each other. Each other 서로 서로 love 사랑, 사랑하자, 사랑합시다. 뭐뭐 하자 할 때 let's, let's go 가자. Let's, let's 뭐뭐 하자.
Hospital.
Hospital, hospital, animal hospital, 동물 hospital. Horse가 피를 흘려서 어디로 가야 돼? 병원에 가야 되죠. Hospital, 병원이란 뜻이네요. Hospital, hospital. 마지막 단어.
Speak.
Speak, S P E A K, speak English. 영어를 speak하다. Speak를 통해서 말하다. 그래서 speak, 말하다라는 뜻입니다. Speak, speak. 자, speedy review, 빠른 복습 들어갑니다. A board. 자, blackboard 하면 칠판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판자란 뜻에서 무슨 뜻까지? 게시판이란 뜻까지 확장이 됩니다. 자, windy, y가 형용사 접미라서, 접미사라서 바람이 많이 부는. Large가 large head 하면 큰 머리죠. 첫 번째. 두 번째 large number 하면 많은 수 이런 뜻이었죠. 많은, 큰, 많은. Light, light를 켜면 어, 빛을 밝히는 거죠. 빛. Mouth mouth란 인공호흡법은 입을 맞추고 하는 거죠. 입. 말을 역할 모델 할 때 모델, 모범. 그 다음에 thousand, thousand은 전사가 몇 명이니? 천 명이 되는 거죠. 천 또는 천 명, 천 명의. Let's 뭐뭐 하자죠. 뭐뭐 하자 합시다. Hospital, horse가 피를 흘리니 어디로 가야 되니? 병원으로 가야 되죠. 자, speak를 통해서 말하다, speak를 통해서 말하다. 여기까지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